제가 유튜브에다가 노래를 올리면 많이 보시는데 역사 이야기를 하면 재미가 적으신가요? 그래도 제가 재밌게 이끌어 볼까 합니다. 역사는 제가 처음에 말했듯이 공부가 아니라 이야기라고 그랬는데 <clears throat> 이 문사철 중에서 그 인문학이 문사철 아닙니까? 문학, 역사, 철학, 문사철인데 문학이나 철학을 금방 잘하기는 어려워요. 왜냐하면은 뭐 그걸로 뭐, 유식하단 말 듣기가 쉽지 않죠. 하지만 역사는 저하고 조금만 같이 이야기 나누다 보면 유식하단 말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. 조금만 알면은 금방 유식하단 말을 듣기 때문에 가성비가 높죠. 그 시간 투자한 데 비하면 그 성과가 높습니다. 그러니까 좀 더 흥미를 갖고 저하고 이야기를 나누시기 바랍니다.